네 안녕하세요 캐치아입니다. 자 오늘의 문제 네, 지퍼입니다. 자 지퍼 보시면 잠궜죠 근데 이게 안 닫힙니다. 지금 이게 굉장히 좀 많이 문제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수리하는 법을 오늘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음. 오늘의 준비물은 롱로우즈, 벤치 중에서 뾰족한 거고요. 그리고 망치입니다. 집에 고무 망치가 있으면 좋으시는데 아마 대부분 없으실 거라 생각되므로 그냥 일반적인 망치 준비하시면 되구요. 보시면 이게 지퍼가 좀 상태가 괜찮은 거는 이렇게 닫혔다가 또 이렇게 세게 잡아당기면 이렇게 풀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그냥 다 수리를 하시면 되구요. 지퍼를 일단 이맨 끝으로 가운데 쪽으로 정가방의 가운데 쪽으로 몰아주시고 이제 이팬치를 안에다가 넣어줍니다. 넣어서 이제 지퍼가 좀 이렇게 받쳐줄 수 있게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망치로 가볍게 처음에는 좀 가볍게 때려주세요. 왜냐하면 너무 세게 때릴 경우에는 이게 지퍼가 좀 빡빡해질 염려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가볍게 몇번 두들겨 주시면 되고, 그리고 위에다가 이제 지퍼가 상처 날까봐 그 수건을 까실 경우가 있는데. 그럼 제 경험상 수건이 구멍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되도록 수건 안 하시고 그냥 두들기면 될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두들겨볼게요. 한이 정도 두번 두들겼습니다. 그 다음에 지퍼를 한번 당기시고 이 끝까지 잡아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공간이 생겨서 다시 풀리기 때문에. 자, 지금 보시면 잘 닫아져 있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세게. 자 이러면 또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솔직히 이 정도로 세게 하면 거의 대부분의 지퍼는 다 망가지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한번 더 테스트 해 볼게요 지금 이 정도는 좀 안되는데 여기가 좀 문제가 생겼죠 자. 아주 세게 해서 다시 열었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이 정도만 해도 거의 다 쓸만한데 혹시나 해서 자, 좀 세게 두들겼죠 그 다음에 잡고, 끝까지 잡아주신 다음에, 보시면, 다 잡히죠? 세게 한번 해볼게요. 자, 근데 이 정도까지는, 사실 저도 모르겠네요. <laughs> 자, 이 정도 해주시고, 안될 경우, 이게 조금, 너무 많이 세게 하다 보니까, 좀 이가 뒤틀렸는데, 몇번 잡아주시면, 이게 좀 멀쩡해요. 근데, 이거를 해주시고 난 뒤에, 이 뒷면에다가, 이면 뭐, 파라핀이라고 하는데, 양초죠? 양초를 한 번씩 발라주시면 지퍼가 좀 부드럽게 움직여요. 네, 그거는 좀 참고를 하시고, 이거를, 이 정도에서 지퍼 수리하는 거는 끝내고요. 될 때까지 한번 해봅시다. 네, 이만 캐치하였습니다. 네, 됐죠? 사실 이 정도 세게 하면, 네, 이 정도만 거듭시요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자 됐죠? 한번더 세게 해주세요 됐죠? 네, 이 정도면 거의 완벽하다 할수 있죠 네. 봐드립니다 네.